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어쨌든 간에 역경과 고난이 있다고 하든 말든 이 친구가 되게 흥미롭네. 이 친구 되게 기억에 남고 이 친구를 거를 다시 한번 보고 싶거나 아니면 얘가 계속 처음부터 기억이 나. 뭔가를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냥 우리가 그냥 만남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뭔가를 했기 때문에 계속 기억이 나는 거 아닌가?
그렇죠.
그냥 무덤덤 열심히 살았고 그냥 잘 살았고 그냥 되게 평범하고 이런 것보다는 뭔가를 했어. 귀가 주렁주렁 뭔가 달린다든지 뭐 아니면 여기에 뭐 plastic surgery 해서 뿔을 달린다든지 <laughs> 요즘 뭐 그런 성형도 많이 하더라고요. 우리가 봤을 때 뭐지 이런 것보다는. 근데 이제 제가 그래서 거기에서 그 감이라는 게 그 컨설팅 할 때 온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거 하면 좋겠는데 그게 솔직히 되게 쉽지 않은데 그 제가 예시를 주긴 할 거예요. 예시 줄 건데 이 interestingness라는 바가 모든 사람이 다 정말 괜찮은 친구고 사람은 알면 알수록 매력적이라고 하잖아요. 근데 어쨌든 간에 우리가 돌아봤을 때 뒤돌아서 이제 뭔가를 할 때 이 사람이 생각이 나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 사람이 무언가가 생각이 나야 되는 거. 그 무언가가 뭐냐는 거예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interestingness bar라는 거를 무조건 이 학생한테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뭐 셀리라는 사람은 진짜 이 고난과 역경이고 잭이라는 애는 올림피아드에서 최우승상 받고 막 이렇게 하고 그럼 나는 뭐냐는 거야. 솔직하게 말하면 우리 기껏해야 학교에서 열심히 하고 SAT 성적 좋고 그냥 international 우리가 아는 그런 대회에서 몇 개 몇 개 수상 갖고 있는 거밖에 없잖아요. EC에서 열심히 노력해서 paper 몇 개 냈고 근데 그거 가지고 이제는 아는 것 같아요. 이제는 우리 학부모와 학생이 알아. 이거 갖고는 안 되겠다. 이제는 알아. 근데 왜인진 몰라. 근데 알아. 그냥 안 될 것 같은데. 왜 주위에서 안 되니까. 근데 그게 그 객관적인 시야랑 그 perspective랑 비대칭 때문이에요. 경험과 지식이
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 아는데 왜 안 되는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뭘 준비해야 될지도 사실 잘 모르겠는데 interestingness bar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그 학생의 매력 포인트를 하나 잡아주는 거라고 보면 되겠네요.
그러니까요. 맞아요. 그게 근데 다 너무 다양해요.
이 학생이 딱 돋보일 수 있는.
어떤 친구는 저는 오케이, 우리 PS로 이거 가져갈 수 있으니까 만들지 않아도 되라는 친구가 있고 어떤 친구는 만들어 버려요. 제가 지금 머릿속으로 몇 가지 기억이 나긴 하는데 저희 학생들 거라서 갑자기 지금 머뭇하긴 했어요. 말을 하려다가.
그러니까 예시를 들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러니까 나의 예시 들면 어떤 애는 딱 상담을 받으러 와서 딱 컨설팅을 받을 때부터 애초에 여기 뿔이 요만큼 이렇게 달려 있어.
<laughs>
이 뿔을 이제 잘 보여줄 수 있는 거를 해주는 거고, 그쵸?
근데 얘는 몰라.
얘는 몰라.
얘는 뿔이 있는지 몰라. 예.
근데 어떤 애는 왔는데 진짜 아무것도 없어. 그러면 이제 뭐라도 하나 달아주는 거죠. 뭐 이렇게 모자를 씌워준다든지 해서 딱 stand out 할 수 있게끔 뭔가 달아줘야 된다라는 거죠.
맞아, 맞아. 맞아요.
그래서 우리 학생분들도 내가 GPA랑 SAT랑 이거 제외하고 정말 내가 하는 것 중에서 기억에 남거나 좀 흥미롭다라고 느껴질 만한 게 있는지를 점검을 그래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내가 뭔가 정말 PS를 하나 딱 썼을 때 저도 그런 얘기 뭐 PS 학생들한테 얘기해 줄 때 그런 얘기 하거든요. 학생들이 PS 뭐 조언을 달라라고 하면은 꼭 그런 얘기 하잖아요. 막 저는 너무 평범한 것 같아요.
저는 뭐 너무 평범한 학생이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라고 하는데 사실 그 uniqueness라는 게 대부분 다 있긴 하거든요. 왜냐면 다 다른 사람이고 이 지구 이 70억 인구에 한 명밖에 없는 애니까 뭔가는 분명 있을 텐데 모르는 경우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내가 이뿔을 달고 있다라는 것 자체를.
그 중국에 있는 우리 학생 한 명 있잖아요.
네네네네.
걔랑 1시간 어제 얘기하고 나왔어요. 그러니까 예, 근데 그게 진짜 어쩔 수 없이 멘토링으로밖에 가능한 게 아무리 자기가 스스로 진짜 고민 고민 고민해도 어쩔 수 없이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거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냥 방금 그 얘기 그거야.
뭐가 해줘야 되겠다. 음, 음, 음,
근데 걔는 그냥 쓱 얘기한 거야. 그래서 그거를 지금 저희가 쓰고 있고 무조건 이건 될 거예요.
음, 음,
무조건. 왜냐면 보자마자 와, 너무 성숙하다. 이거 성숙한 건 나올 수 있겠다. 이런 느낌이 들었고 성장이 딱 그냥 보였어요.
음, 음,
근데 그 어느 부분에서도 이거 얘기 안 하면 모르는 그런 하나의 소재.
음,
자, 근데 이제 우리가 interestingness bar이라는 것 자체가 솔직히 저는 우연처럼 느껴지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전략이라고 해도 우연처럼 저는 스토리 빌딩을 가긴 가는데 저희 학생들 이야기는 좀 그렇긴 하니까 켈리초라는 사람을 예시로 들어보면 이 사람이 패션을 하다가 그것도 파리에서 패션을 하다가 원래 커리어를 빌드했던 것도 이쪽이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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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계속 이쪽으로 하다가 스시로 대박난 사람이 있어요.
한국인.
한국인. 근데 나와서 인터뷰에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아무리 생각해도 스시는 원래부터 popularize 됐던 음식이었고 이걸로 진짜 어떻게 몇 천억의 자산가로 거듭됐는지 물어보니까 자기가 했던 이 패션이 너무너무 도움이 됐다라고 하더라고요.
음,
그게 되게 우연이라는 거죠. 패션을 공부하면서 가장 기본적이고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게 칼라 베리에이션이잖아요.
음,
근데 벤또에서 자기가 그거를 예쁘게 이 칼라를 자기가 배치를 할 수 있었고 그게 어떻게 보면 패션으로부터 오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거예요. 이런 게 저는 interestingness by라는 거예요.
음, 음,
아, 그러네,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냥 단순히 내가 뭐 벤토박스 뭐 부모님과 가서 같이 먹었는데 뭐 너무 맛있어서 내가 언젠가는 이걸 해야겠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일을 이렇게 했는데 우연치 않게 이렇게 했다가 근데 생각해보면 이게 진짜 도움이 된 것 같다 뭐 이런 거일 수도 있고 그냥 지금 제가 얘기했을 때 저는 이거를 읽자마자 잊어버릴 수가 없었거든요.
맛이, 배치를 다시 해보고 싶다. <laughs> 음,
되게 진짜 신기하면서도 그렇네, 그럴 수 있네.
음,
그래서 자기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 자기가 했던 거에 후회가 없다라는 거예요. 자기가 패션을 공부하고 옷을 공부하는 게 절대 후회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. 왜? 나중에 그게 나한테 어떻게 도움이 될지, 이렇게 도움이 될지 누가 알았냐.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의 뭐 물론 성장도 보이고 성숙미도 보이겠지만 와, 되게 재밌다, 되게 특별하다, 되게 신선하다. 그런 것들이 제가 생각하는 interestingness bar이라는 거예요.
음,
그리고 이제 이게 하나가 있다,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이 들면 두 번째 가장 중요한 시그니처 커피라고 해서 저는 이제 시그니처 프로젝트, personal project를 만들어 줍니다.
음,
근데 저는 이제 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개수를 절대 두지 않고요.
대부분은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단계별로 들어가요. 처음에는 이렇게 했고 이렇게 하다가 이걸 프로젝트라고 실제로 생각을 하지만 계속 rebuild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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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building. 그러니까 건물이랑 비슷해요. 만들고 신축하고 exit하고 또 다른 좋은 데 들어가서 신축하고 exit하고 이런 느낌처럼 뭔가를 만들고 뭔가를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서 배운 것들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만들고 더 크게 만들거나 더 다양하게 만들고 그러다가 제가 이번에도 저희 학생한테 이미 personal project라고 자기는 생각했어. "어, 이거 저 personal project인데." 아니, 너 그거 쳐봐, 구글에. 많이 나와. 그러니까 저는 많이 나온다고 해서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정말 고민을 많이 해서 내가 진짜 비전을 가지고 무언가를 이루어내는 학생이다라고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일단 애초에 그 시그니처 프로젝트를 솔직히 12학년 때까지도 계속 pending으로 해놔요. 뭔가 프로젝트가 다섯 개가 이미 만들어졌는데도 아니야 아니야, 하나 더 할 수 있겠지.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마지막에 제가 이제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같이 만들거나 이런 것들이 만들어준다라는 것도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저는 이 친구와 충분한 대화랑 컨설팅을 통해서 저는 좋은 mentorship을 주고 이러이런 거 어때라는 게 선생님이랑 솔직히 다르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뭐
아이디어를 준다는 거죠. 만들어준다는 게 진짜 앱을 이렇게 해가지고 "야, 만들어줬어가 아니라 야, 너 이렇게 해보는 거 어때?
어, 그쵸.
이렇게 해보는 거 어떨까?
맞아요. 그러니까 정말 제가 하는 컨설팅 중에 솔직히 제 스스로가 뿌듯하다고 느끼는 컨설팅이 뭐냐면 저는 학생들의 요만한 것도 미스하지 않으려고 다 쓰게 해요.
하고 얘기를 하고.
예를 들어 제가 만든 questionnaire도 있고 IA라고 해서 너가 어떤 어떤 challenge를 느꼈어. 뭐 그리고 뭐 예를 들어 단순하게 너가 뭐 했어라고 해서 resume를 올리는 게 아니라 내가 했던 모든 activity와 글이라든지 프로젝트가 있잖아요. 전 그거 다 behind scene이라고 해서 그거를 왜 만들었어? 그거를 왜 썼어? 쓰면서 어떤 감정이 들었어? 더 얘기해 줄 게 있니? 그러면서도 자기가 어렸을 때 느꼈던 것들, 자기가 성장하면서 뭐 배웠던 것들, 이런 것들을 전 다 쓰게 하거든요. 제가 컨설팅하면서 그걸 알아야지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이 친구의 세 가지 혹은 두 가지 전공과 그에 맞는 테마를 만들 수 있고 또 거기에 맞춰서 로드맵이 나오고 그 로드맵에 맞춰지다 보니까 시그니처 프로젝트나 interesting bar라는 게 생기는 건데 대부분의 저랑 학생들은 이거를 딱 들었을 때 많은 사람들은 이제 컨설팅을 하다 보면은 그래요. 대부분 "어, 이거 나랑 안 맞는데." 그렇잖아요. "이거 나랑 안 맞는 것 같은데." 혹은 "어, 이거 괜찮을까?" 근데 대부분의 저희 학생들은 "와, 너무 대박이다. 이거 이거 내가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알았어?"
저가 하고 싶었던 거예요.
야, 당연히 알지. 네가 다 얘기해줬잖아. <laughs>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굉장한 핑퐁 매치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저는 되게 투명하게 학생들 얘기하고 싶었던 게 좀 언젠가는 그러고 싶어요. 이 교육이라는 시장이.
나와가지고 내가 어떤 사람한테 멘토링을 받았고, 왜? 난 되게 투명하게 가르치고 되게 멋있게 가르치는데 아직도 한국이라는 나라가 컨설팅에 예민하니까. Anyways.
컨설팅, 그렇죠.
<laughs>
컨설팅을 이제 받았다고 해서 인식 자체가 좀 그렇게 돼 있긴 하죠. 컨설팅 받았다고 하면 다 만들어주고 다 시킨 거대로 하고 그렇게 좀 분위기가 좀 돼 있는 것 같은데.
맞아요. 모든 게 다 그렇죠. 난 그렇게 생각해요. 정말. 그 분야의 전문가를 만나서 좋게 풀렸어 vs 내가 혼자 해서 좋게 풀렸어. 누가 맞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. 근데 저는 오히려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빨리 빨리 되는 게 난 저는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우리 100세 시대니까 100살밖에 못 살잖아요. 그럼 물론 내가 하면서 이뤄낼 수 있고 있는 것도 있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거에 전 투자하는 걸 전 되게 추천을 드리고, 내가 할 수 없는 거지만 굳이 할 필요가 없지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건 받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계속 교육에 대해서 자꾸 제가 조금 할 말이 있는 게, 우리 모든 선생님이 다 열정이 있는 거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만약에 진짜 100명의 선생님 중에 100명이 다 열정이면 이런 직업을 선택하지 않았겠죠. 그래서 anyways, 제가 만드는 이 두 가지의 첫 번째 Interesting Bar이랑 두 번째는 이 Signature Project.
시그니처 프로그램.
근데 이 두 가지가 실제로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어떤 학생이 와도 이게 무조건 결과적으로는 있어야 돼요. 왜냐면 정말 정말 이 경험상 얘기해 드릴게요. 작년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되게 탄탄한 친구인데 요 두 가지가 애매하거나 혹은 없었을 때 GPA라든지 SAT가 크게 없는 친구한테 밀려날 수도 있어요. 그거 진짜 아셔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우리 3분의 1이라는 스페이스가 생각해보면 기본적으로 대략 한 700명, 800명 정도거든요. 스페이스가.
네네네.
근데 거기서 내가 내세울 수 있는 게 성적과 대회와 이런 거면 여기서 더 뛰어난 친구들 가져가는 게 맞아. 분산 투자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분산 투자를 해도 내가 잘하는 거를 확실하게 알고 있는 사람처럼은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래, 투자라고 생각해보면 내가 제일 잘한 거야. 전 교육이잖아요. 근데 제가 만약에 뭐 주식을 조금 했어, 부동산을 조금 했어, 이러면 아, 얘는 다양하게 좀 뭔가를 하지만 그래도 교육이라는 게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자산이고 투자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 괜찮은데, 교육도 요만큼, 이것도 요만큼. 분산 투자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거 하면 100% 돈 두 배로 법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? 분산 투자 할 거예요?
그럼 그것만 하죠.
그쵸?
그렇죠.
그게 없다라는 뜻이에요. 애초에 그런 게 없으니까 내가 분산 투자를 했다라는 거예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학생도 똑같은 거예요. 내가 뭔가에 확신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거나 내가 뭘 잘한다라고 모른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그게 시그니처 프로젝트나 그게 interesting buy라는 거예요. 내가 입학사정관이고 내가 진짜 10년 동안 20년 동안 학생들을 뽑았고 거기 안에서 내가 결정적으로 어떤 친구들이 잘 된다라는 걸 알면 당연히 기본적으로 탄탄한 친구들이 제 눈에 먼저 보여요. 그렇지만 이 친구가 자기가 어디에 시간을 투자했고 무엇에 시간을 할애하고 있는지가 투명하지가 않고 좀 애매하거나 오히려 왜 이렇게 빌드했지라는 생각이 든다면 전 굳이 이 사람한테 표를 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실제로 내가 어디에다가 투자를 좀 했던 친구, 그래, 내가 여기에는 이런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이런 임팩트를 만들고 있고 이런 사회에서 이런 지금 도움을 주고 있고 내가 내 이름 석자를 이렇게 날리고 있어 지금은. 하지만 대단하진 않아.
그래도 내가 보여줄 게 있어. 포트폴리오, supplementary, 비디오. 자, 여기 있고. 그리고 내가 나를 지지하는 선생님들의 추가 추천서 등등등등. 그럼 이 사람을 뽑을 수도 있죠. 이런 친구가 fundamental이 좋아. 그럼 얘가 되는 건데 이런 사람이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죠.
그렇죠. 둘 다 다 가지고 있는, 그러니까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게 저희는 없을 거라 생각하는데 실제로 굉장히 많죠.
되게 많아요. 되게 많아요.
네, 진짜 많죠.
진짜 많아요. 진짜 많아요. 그래서 내가 솔직하게 이런 self evaluation을 어떻게 하냐면, 나 좀 평범한 것 같은데? 응, 평범한 거야, 그럼.
그렇죠.
내가 어디 가서 내세우고 싶고 말을 하고 싶고 스토리텔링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평범하지 않은 거야. 근데 하, 글쎄요, 글쎄요, 이런 좀 애매한 ambivalent한 단어가 나온다? 스스로가 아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솔직히 진짜 중요한 이야기예요. 어떻게 보면은 제가 얘기했던 이 모든 뭐 100 몇십 개 올렸나요, 지금? 그거보다도 되게 제가 봤을 때 되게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저는 좀 규칙으로 가지고 있고 체크리스트로 가지고 있고, 솔직히 두 개밖에 없잖아요. 두 개밖에 없어요. 근데 제가 얘기한 이 두 개가 생각해 보면은 이 친구를 빙의해가지고 내가 마치 이 친구는 어떻게 살았는지도 보고 리서치도 많이 해야 되고, 제 입장에서는 많은 것들을 보고 많은 것들을 알아야겠지만 이 친구를 대신해서 이 친구의 눈이 돼서 귀가 돼서 그런 거 있잖아. 내가 듣고 싶은 사람은 잘 들리고 보고 싶은 사람은 잘 보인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진짜 듣고 싶고 보고 싶고 말하고 싶은 사람이라서 이 친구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정보만 전달이 잘 되고 하면 저는 솔직히 이건 되게 쉬운 거거든요, 저한테는. 대신 이제 다음에 단계가 되게 중요한 거죠. 그 학생이 이걸 할까?
그거를 실현하는 단계 당연히 중요하죠.
<laughs> 실행을 잘 할 수 있을까?
그렇죠.
그럼 여기서부터 정말 task가 이제부터 시작인 거죠, 저는. 이거를 이제 못한다면 이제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가이드와 이런 충분한 어떤 해석과 그 설명과 그 다음에 필요시 선생님들이 붙여주거나 이렇게 해서 정말 내가 했다라는 것처럼 느낄 수 있게, 그리고 나도 내가 했다고 느낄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게 지금 제가 당장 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조언인 것 같아요.
좀 정리를 해보자면 오늘 저희가 말씀드린 건 어떻게 보면 저희가 가지고 가는 반드시 지키는 철학 두 가지를 말씀드린 거고, 첫 번째는 interestingness bar, 그러니까 본인의 흥미, 좀 본인의 흥미로워 보일 수 있는 어떤 무기, 강력한 무기 하나를 반드시 만들어라.
그렇죠.
이거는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이미 가지고 있지 않을 수도 있는데 가지고 있지만 못 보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걸 네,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없다로 하면은 만들어야 된다, 실제로.
흥미. 네.
그래서 첫 번째는 그 interestingness bar를 하고 두 번째는 꼭 시그니처 프로그램을 이제 만들어서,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연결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렇죠?
맞아요.
이 두 개가 떼어놓을 수 없는 관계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유기적으로 좀 이렇게 빌드를 하려고 하는 거고, 그래서 이거를 못한 학생이 몇 학년인지는 모르겠고 뭐 부모님 보실 수도 있겠지만 학년이 빠르면 빠를수록 아, 저걸 내가 미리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고, 이제 지원서를 준비하는 친구면은 이걸 내가 보여줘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이제 해야 될 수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모든 학생들에게
요건 어느 시점에 오는 것 진짜 의미 없어요. 제가 요즘 드는 생각인데 뭐냐면 9학년 때 왔다? 근데 학생이 준비가 안 됐어? 의미가 없어요. 내가 딱 준비가 됐을 때 있죠. 난 그게 11학년이라도 괜찮아요.
내가 정말 열심히 할 마음이
나 진짜 할 생각 있습니다. 저 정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근데 진짜 할 수 있어요. 왜? 모든 사람들이 모든 그 경우의 수에서 안 될 수 있는 친구들이 다 넣었단 말이죠. 우리 다 항상 매년 경험하죠. 얘가 이렇게 들어갔다고? 심지어 카운슬러도 놀래고 부모님도 놀래고. 근데 그런 이제 그 과정에서 딱 하나 결과적으로 되게 좋았던 이유가 이 학생이 정말 열심히 따라줬다라는 거죠.
그쵸.
그래서 anyways, 그렇게 아직까지 절대 끝나지 않았고 그리고 모든 학생들이 솔직히 저는 아이비 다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혹은 top 20 학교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. 하지만 진짜 열심히 했는지, 다른 사람들 책을 그만 보고 내 책을 좀 쓰고 있는지.
내가 진짜 좋아해야 되는 것 같아요. 내가 정말 그걸 좋아해야 되니까 페이크를 하지 말고.
맞아요. 그리고 난 그래서 차라리 안 갔으면 좋겠어요. 왜 그러냐면 요즘은 그렇게 해가지고 운으로 가는 친구를 못 봤어요. 예전에는 봤는데 예전에는 운으로 좀 들어갔어요. 근데 요즘은 못 봤기 때문에 뭐 운으로 들어간다 이런 말은 이제 더 이상 하지 않을 거고 그냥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.
이 두 가지 체크리스트 꼭 점검하셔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지원서 시즌도 다가오고 있고 하니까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진짜 열심히 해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